네, 뭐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휴지클럽의 진행을 맡은 전예진.
김예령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은 3월 14일이죠. 네.
네, 저희가 개학하고 두 번째 되는 방송입니다.
아니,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화이트데이? 아니야, 화이트데이 아니, 오늘은 파이데이입니다. 네.
맞아요.
<laughs>
<laughs> 저희만 아는 데이는 아니겠죠?
네. 맞아요. 3.14 파이데이인데요. 화이트데이는 아니에요. 저희에겐 없습니다.
그거는, 그럼요.
<laughs>
전혀.
네. 그렇죠. 뭐, 어쨌든 그것보다 휴지클럽이 방송하는 금요일이라는 것도 중요한 날이기도 하죠. 네, 오늘도 뭐 당연히 영화 준비해 왔습니다.
네, 뭐. 네.
오늘은 뒤 화면이 바뀌었어요, 배경이.
그쵸.
<laughs> 네, 맞아요.
왜냐면 저희끼리 하는 날이니까요.
오늘은 파주 통통TV 분들과 함께하지 못했기 때문에. 네.
네, 그럼 몸풀기로 제가 먼저 오늘은 명언이라기보다는 한 작은 이야기를 준비해봤어요.
음, 네.
제가 해드릴게요. 어떤 천문학자가 매일 저녁만 되면 별을 보기 위해 집 밖으로 나가는 습관이 있었어요.
음, 음,
어느 날 밤 그는 마을 밖으로 나가서 하늘을 쳐다보다가 그만 우물에 빠지고 말았어요.
네.
때 마침 지나가던 사람이 살려주세요 하는 소리 듣고 와서 구해주는 덕분에 살 수 있었는데요.
<laughs> 네. 음, 음,
나중에 천문학자에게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그 별을 보다가 밑에 있는 우물을 발견하지 못하고 그대로 빠져버린 거죠.
음. 음, 네.
그걸 들은 사람이 한심한 양반 같으니 자기 발밑에 뭐가 있는지도 모르고 하늘만 보면서 가는 게 말이나 되냐라고 했다고 해요.
네. 어, <laughs> 네.
이야기는 여기서 끝인데요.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요.
음,
물론 하늘이 예쁘죠. 별 예쁘죠.
음.
더군다나 천문학자잖아요.
네, 네.
자기 꿈이 있는 건 좋은데 이제 그것만 보고 갈 수는 없다는 거죠.
네. 음. 아, 또 그런 하니까 맞는 말인 것 같기도 하네요. 저도 별 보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쵸.
그래서 그 별을 보다 보면은 진짜 바닥에 뭐가 있는지 모르니까.
맞아요.
<laughs> 네. 뭐 되게 어떻게 보면 색다른 시선인 것 같아요. 네.
네, 진짜 정말 남이 들었을 때는 그냥 아, 별 보면서 나아가는 게 얼마나 멋진 일이에요.
음, 맞아요. 그리고 막 꿈을 쫓아라. 보통 꿈에만 매달려라 그러는데 <laughs> 지금 꿈만 쫓지 말아라.
그쵸.
<laughs> 이렇게.
아, 정말 나쁜 얘기가 아니라요.
네.
가끔은 자기 바로 앞에 뭐가 있는지, 또 자기 주변에 어떤 사람이 있는지 한 번쯤 돌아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정말 좋은 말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요.
이제 당연히 첫 스타트를 끊는 영화 OST를, OST,
당연히.
OST를 들려드리고자 했으나
네. <laughs> 그쵸?
네, 저희가 정말 들려드리고 싶었는데요. 노래도 있긴 있었고요.
OST가 말, BGM? 그러니까 가사가 없어서 조금 뭔가 지루할 것 같다 해서 그냥 요즘에 나온 신곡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네, 지구가 태양을 4번 내리 부른 노래입니다. 네, 듣고 오도록 할게요.
네.
천천히 솔직히 아주 금방까진 아니더라도 언젠간 잊혀질 거라고 믿었지. 그렇게 믿고 지금까지 견뎌왔었는데 그런 날 비웃듯 그 기억들이 마치 중력처럼 내 모든 마음을 너에게로 끌어당기고 있어. 벗어날 수가 없어. 지구가.
네, 노래 잘 듣고 왔습니다.
네, 저 넬 좋아해요.
아, 그렇군요.
<laughs>
되게 넬을 좋아하는 제 주변 친구들 중에도 넬을 좋아하는 친구들 되게 많아요.
네. 아, 진짜요?
네.
저 예전에, 진짜 예전에 기억을 걷는 시간인가?
음. 네.
그때 한창 들었을 때 뭔가 길다 싶은 그런 조용한 노래가 있었거든요.
음. 맞아요. 뭔가 몽환적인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네.
넬이 부르는 노래는.
네, 네.
네.
맞아요. 근데 점점 아는 사람이 많아지는 게 되게 신기하기도 하고.
음. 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네, 그럼
그러면 이제 영화 소개를 <laughs> 해보도록 해요.
본격적으로.
네. 예진 씨가 영화 제목 말해주세요.
네, 저희가 오늘 말씀드릴 영화는요, 바로 광해 왕이 된 남자인데요.
음? 네.
이거 사실 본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음,
그래도 한 번 더 들으시면서 기억을 한번 되뇌어 보이세요.
맞아요. 정말 진짜 되게 보고 나서도 되게 길게 여운이 남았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러면은 당연히 저부터 등장인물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당연히 주인공이죠. 이병헌 씨가 주인공이죠.
네.
하선 역할로 나오는데요. 광해. 광해 역할은 아니지만 하선 역할인데 이제 하선이 광해 대역을 맡게 되죠.
광해. 그쵸.
네.
사실 엄밀히 말하면 1인 2역인 거죠, 엄밀히는.
맞습니다. 또 이 영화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죠.
그쵸.
클래식에서도 다뤘듯이 또 여기서도 1인 2역이 나옵니다.
네. 그래서 아무튼 이제 왕이 된 남자, 이 광해 왕이 된 남자의 남주인공으로 나오고요.
네. 네.
되게 뛰어난 만담꾼이에요. 그리고 인정도 많고 머리도 좋은 만담꾼으로 입담과 재치가 매우 훌륭한 그런 최고의 만담꾼으로 이제 한양에서 돌아다니고 있었습니다.
음. 음. 네.
그런데 이때 이제 그 허균으로부터 광해의 제안을 받아서 이제 광해군을 대역해달라는 제안을 받아서 그렇게 되는데요.
네. 네.
처음에는 그저 돈만 있으면은 다 되는 여느 그런 만담꾼과 다를 바 없었지만 점점 대역을 하게 되면서 진짜 왕이 되어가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는 그런 인물로 나옵니다.
그쵸. 엄연히 연기를 하던 사람인데, 몰입하면 한도 끝도 없죠.
네. 맞아요.
<laughs>
또 같이 몰입했던 것 같아요.
맞아.
진짜 내가 막 왕이 된다, 막 그러면서. 네. 그 다음에 여주인공이라고 볼 수 있을지도 모르겠는데요.
네.
아무튼 그렇게 막 비대한 역할은 아니지만, 네.
음,
한효주 씨가 맡았던 중전 역할입니다. 광해군의 중전이었죠.
네.
단아하고 기품 있는 외모에 걸맞는 우아한 성격을 지녔으며, 이제 조선의 국모다운 면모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전에 광해와 사이가 좋지 않았지만, 사이가 좋지 않았고, 이제 항상 그를 증오해왔던 중전이었지만, 이제 하선이 왕이 된 대역부터 이제 점점 행복을 되찾아가는 그런 인물로 나옵니다.
음, 그쵸. 아, 조금 안타까운 등장인물이기도 해요.
맞아요. 근데 첫 등장 때 되게 인상 깊었어요. 하얀 옷을 입고 배경도 하얀 꽃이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완전 보고서는 와, 여자가 봐도 진짜 이쁘다. 그랬던 것 같아요.
저,
그러니까 그 찍었던 것 중에 제일 예뻤던 것 같아요. 음.
맞아요.
<laughs> 네.
아무나 조선의 국모가 되는 건 아니에요. <laughs>
그 다음으로 또 중요한 인물이죠.
네.
김인권 씨가 맡았던 도부장 호위무사입니다.
음,
그래서 광해군의 호위무사로 나오는데요. 융통성은 거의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매우 고지식한 성격이라고 해요.
맞아요.
그래서 광해군의 최측근으로도 있을 수 있었겠죠. 되게 우직하고.
그쵸. 그 깐깐하고 그런 사람을 어떻게 지키겠어요.
네. 맞아요. <laughs>
근데 또 사실 김인권 씨는 막 코믹하고 막 느슨하고 그런 캐릭터인데 여기서 너무 웃겼어요, 솔직히 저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약간 개그 코드 맞추기 위해서 는 것도 약간 조금 있지 않아요?
맞아요.
네. 하지만 이제 후에 하선이 이제 주인 자신의 주인이 되니까 그에게서 정말 뭔가 존경심을 느끼고 이제 마지막까지 정말 훌륭한 인물로 남습니다.
네.
네. 그 다음에는 류승룡 씨가 나오죠. 정말 어, 저 무슨 뭐야 뭐야 그 뭐지? 첨단 배우 아닌데?
아, 몰라요.
네. <laughs> 아무튼 이게 류승룡 씨가 나옵니다. 허균 역할로 나오는데요.
맞아요.
광해 왕이 된 남자의 등장인물이고 도승지의 직책을 가지고 있습니다.
솔직히 정말 등장할 때마다 뭔가 효과음으로 두둥 막 이런 거 나올 것 같은 그런 위험 있는 그런 인물이었어요.
<laughs> 맞아요. 네. 진짜 어떻게 보면은 한효주 여주인공보다 더 비중이 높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래서 이제 불신감에 사로잡힌 광해가 유일하게 신뢰하고 있는 신하로 나옵니다.
음,
또 뛰어난 정치력과 임기응변 그리고 광해를 어떻게 보면 광해를 위협하는 그런 인물로 나오는데 이제 처음에는 광해의 대타로 온 하선을 보며 그냥 너는 대역일 뿐이야 이렇게 여겼지만 나중에 왕으로서의 그런 기질 나타나는 그런 기품에 놀라면서 막 새로운 그런 하선의 모습을 발견하는 그런 과정이 나옵니다.
네. 그쵸. 그쵸. 그리고 제일 솔직히 도움을 많이 준 인물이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어떻게 보면 내심 정말 그 기존에 있던 그 폭군이었죠.
네.
어쨌든 그 시점에서는.
어쨌든.
그래서 광해군을 대역으로 이제 쓰면서 어떻게 보면 이게 마음 한쪽으로는 기대하는 것도 있었을 것 같아요. 네.
그쵸. 이제 바뀌지 말고 그냥 그대로 갔으면 좋겠다.
음.
막 이런 거?
왜냐면 자기가 시키는 대로 하니까.
그쵸. 그리고 뭐 나쁜 짓도 딱히 안 하고.
맞아요. 음. 멍청하니까.
음. <laughs>
아, 물론 여기서 뭐 머리 좋다고 나오는데 어쨌든.
음.
네.
정, 마지막.
다음으로 마지막 사월이 역을 맡았던 심은경 씨가 있습니다.
맞아요. 잊을 수 없어요.
요즘에 정말 대세 배우로 뜨고 있죠.
맞아요.
그래서 김이나인 <laughs> 역할로 나오는데요. 살벌한 궁궐 속에서 때묻지 않은 순수함을 가진 15살 소녀로 나옵니다.
네.
그래서 하선이 어쩌면은 제일 먼저 궁궐에서 사귄 친구로서 서로 생각하는 마음도 돈독하고 하루빨리 고향으로 돌아가고 싶어하는 그런 소녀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솔직히 조연인데 빼놓을 수 없는 그런 감초 같은 조연이었죠.
네. 음, 맞아요. 그리고 뭔가 우정을 보여주는 그런 소재로 나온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이 등장인물을 데리고 소개를 한번 해드릴게요.
네.
먼저 다 말씀해 주셔서 그냥 읽기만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음. 아, 말을 안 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읽다 보니까 이렇게 조금씩 줄거리가 나와가지고.
<laughs>
<laughs> 네.
네, 광해가 하도 폭군으로 알려져 있고 또 신하들에게 좀 막대하는 바람에 항상 죽을 위기에 처해 있었어요.
음, 음, 네.
그래서 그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 자신과 똑 닮은 그런 하선이라는 사람을 찾아서 데려다 놓는데요.
음, 네.
데려다 놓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자신이 병에 걸려서 이제 몸져 눕게 되죠.
음, 네, 네.
그래서 계속 이제 하선이 왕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음, 음.
이제 허균이 하선의 교육을 맡으면서 점점 발전하는 모습도 보이고 이제 확 바뀌었죠, 왕이.
네. 음, 맞아요.
아무리 겉모습이 비슷해도 속까지 같을 수가 없잖아요.
음. 네. 그리고 완전 신분도 달랐고, 살아온 환경도 달랐잖아요.
그쵸. 아무튼 그래서 그런 바뀐 왕이 하루하루를 살게 됩니다.
음.
이제 그 사이에 이제 중전을 만나서 첫눈에 반하게 돼요.
네. 음. 안 반할 수가 없어요. 그 인물에.
<laughs> 그렇게 이쁜 분을.
안 반하는 게 이상한 거예요.
네.
<laughs> 저는 이제 제가 만약에 다시 태어난다면은 한효주 씨로 다시 태어나고 싶어요.
네. 음, 바랩.
네, 바램. <laughs> 네.
아유, 영어 쓰면 안 되는데, if I were. <laughs> 절대, 월은 가능성이 요만큼 있는.
한효주. 네. 네.
아무튼 네, 그래서 하선이 이제 정치를 해 나가게 되는데요.
음. 네.
하도 많이 바뀐 것 때문에 이제 사람들의 오해를 조금씩 조금씩 사게 됩니다.
음.
오해가 아니라 의심이죠.
네. 아, 의심.
의심을 조금씩 의심을 조금씩 조금씩 살게 되는데요.
네.
이제 그런 정치에 이제 아무것도 모르지만 갑자기 바뀐 정치에 불만이 이제 많이 생겼어요, 신하들이.
음. 네.
그래서 광해를 죽이기로 이렇게 막 계략을 짭니다.
음, 음, 음.
근데 그쵸. 그 계략을 짜고 죽이려고 하는 도중에 하선이 진짜 왕이 아니라 사실 숨겨진 왕이 또 따로 있다.
네, 네. 음.
그런 게 밝혀지게 되죠.
음. 맞아요. 그때 정말 막 조마조마했어요. 아, 진짜 어떡해 이러면서 막 솔직히 광해 그냥 확 독살, 죽어버려. 그냥 그대로 이렇게 올라가. 이러고 흉터 만들면 돼, 까이꺼.
그래요.
<laughs> 그렇게 여겼었는데. 네.
맞아요. 아무튼 아, 네.
음.
그 독살 사례 이제 그 분이 나오죠.
네, 지금 끊겼어요?
그분이 나오는데 아, 그 부분을 참 말씀을 드리고 싶었는데 그냥 넘어가 버려서요.
네. 어, 독살? 누구?
심은경 씨가 한 역할이요.
아, 아, 말해요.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4월이. 네.
<laughs> 맞아요.
<laughs> 네, 4월이.
아, 그 독살 방법이 어떻게 됐었냐면요.
응. 네.
이제 사월이가 이제 원래 음식을 갖다 주는 역할을 했었어요.
음, 음,
그런데 이제 또 하선이랑 친해지고 이러다 보니까 네가 음식을 가져가서 이렇게 맛을 보는 척하면서 몰래 독을 넣어라.
음, 음.
그렇게 해서 죽여라 하고 봤는데 이제 결국에는 그 정을 이기지 못하고 이제 스스로 목숨을 버리게 되죠.
맞아요. 맞아요. 그때 진짜 슬퍼가지고 막 울었어요, 저도. 우셨어요?
맞아요. 저 울었어요.
안 울 수 없어요, 그 장면은.
안 되는데 진짜.
음.
아무튼.
그래도 뭐, 한 명쯤은 이렇게 감동 깊은 장면을 만들어줘야 사람들이 또 좋아하고.
그쵸.
<laughs> 네.
물론 그 계기로 하선이 좀 더 좋은 왕이 되기도 했어요.
맞아요. 정말 그때부터 이제 슬슬 막 나가기 시작을 하죠.
<laughs> 아, 그쵸.
점점 이제 막 감정에 치우치는, 어떻게 보면 감정에 치우쳐서 가는 거죠. 그때부터. 네.
그쵸. 그래도 뭐.
음.
아무튼 그렇게 정치를 하다가 발각이 되고, 이제 사람들이 쟤는 진짜 왕이 아니다 하면서 쿠데타를 일으킵니다.
네. 음.
근데 이제 그 사실을 알게 된 이제
음. 음.
신하들이 이제 광해를 대피를 시키려고 하죠. 광해 편 신하들이.
네. 네네.
하선을 대피시키려고 하던 중에 이게 막 여기 포커스 같다 저기 포커스 같다 이러면서 정말 바뀌었는지 아니면은 계속 하선이 있는 건지 모를 상황이 벌어지게 됩니다.
하서, 음? 네. 네, 맞아요. 진짜 그때 이제 막 지금 제가 하선이야, 광해야, 이러, <laughs> 누구야, 이러, <laughs> 그랬죠.
그래요.
그러다 나 마지막.
결말은 오늘은 노코멘트 할게요.
네, 맞아요. 또 마지막에 또 엄청 슬픈 장면도 나오고, 그래서.
굳이 말씀 안 드려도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되게 아무튼 되게 정말 깊은 여운이 남았던 그런 영화였던 것 같아요.
네, 정말. 네, 진짜 마지막 장면이요. 그 상황을 어떻게 모면했던지는 노코멘트로 하고요. 하선이 도망치는 것을 도부장이 이렇게 딱 감싸주면서 도망가라, 내가 뒤를 막겠다 해서 그 숲속에서 죽음을 맞이하는 그런 장면으로.
음. 아, 어떡해. 네, 맞아요. 정말 그때 진짜 피크 팍 터지고 막 눈물 팡팡 나고 <laughs> 네, 그랬던 것 같아요.
맞아요.
음,
진짜. 아니, 줄거리는 일단 이렇게 끝을 맺는데요.
맞아요.
정말 하고 싶은 얘기가 사람들이 너무 나빴어요. 어떻게 그럴 수 있어요?
그거는 이제 영화 얘기하면서 말하도록 하고요.
<laughs>
이제 또 노래를 들어야죠. 예진 씨가 소개해 주세요. 정말 좋습니다.
또 내래 노래예요.
네.
제가 정말 좋아합니다.
<laughs> 네.
<laughs> 네, 내래 노래 마음을 잃다 듣고 다시 얘기 나누도록 해요.
네.
당신이란 사람 정말 몸서리 쳐질 정도로 끔찍하네요. 언제까지 내 안에서 그렇게 살아 숨쉬고 있을 건가요? 언제 죽어줄 생각인가요? 시간이 흐르고 내 맘이 흘러서 그렇게 당신도 함께 흘러가야 되는데 정말 그게 말처럼 쉽지가 않네요. 그리움에 울다 지쳐 잠이 드는 것도 이젠 지겹고 같은 그리움에 사무쳐 시간이 흐르고 내 맘이 흘러서 그렇게 당신도 함께 흘러가야 되는데 정말 그게 말처럼 쉽지가 않네요. 내 안에 살고 있는 너의 기억 때문에 내 마음 내 시간 다 멈춰버렸죠.
그 흔한 추억조차 만들지 못하고.
네, 노래 잘 듣고 왔습니다.
네, 이번 노래는 조금은 신나는 그런 느낌도 없잖아 있긴 했는데 그래도 역시 몽환적인.
어, 역시 그냥 몽환적. <laughs> 네.
그래도 조금 밝아졌다고요.
뭐 이런 느낌으로 듣는 거죠, 넬의 노래는.
<laughs> 그쵸?
네.
네.
그러면 이제 영화에 좀 더 파헤쳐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실제 역사 속의 광해군의 모습은 어땠는지에 대해 얘기를 나눠볼 거죠.
네, 저희가 이거를 기획하게 된 의도가요.
네.
저희 역사 선생님께서 어느 날 그 광해군이 다들 폭군으로 알고 있지 않느냐.
음.
근데 사실 알고 보면 그리 폭군만은 아니다.
음. 네. 음.
실제로 그렇게 해석하는 사람들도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었거든요.
맞아요.
저 정말 역사, 정치 이런 거 관심이 없었는데 그 얘기를 듣고 나서 이렇게 조금 찾아보니까 실제로 아, 이걸 정말 폭군으로 얘기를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었었어요, 저는.
음. 음. 네. 음. 그니까 또 이런 영화도 나온 거겠죠. 또 다른 시각으로 광해군을 보는.
그쵸.
음.
그래서 그 얘기를 조금 더 자세히 해보도록 해요.
네. 음.
제가 먼저 얘기할까요?
네네, 네.
저는 광해군을 조금 옹호하고 싶은 입장인데요.
음.
일단은 그 왕들이 꺼려한다는 대동법을 시행한 게 이제 광해잖아요.
네.
더군다나 이제 명과 청 사이에서 이제 나라를 생각하면서 중립 외교를 펼치기도 했고요.
음. 음.
이제 그 유명한 동의보감 편찬한 것도 광해 때라고 해요.
음. 맞아요. 영화 속 장면에서 나오죠. 특히 대동법이랑 그리고 명과 금 사이의 그런 것들이 특히.
그쵸? 맞아요.
음.
그쵸. 그렇게 좋은 일도 많이 했고요. 근데 이제 좀 안 좋은 일이 있어서 그게 더 이렇게 커진 것 같아요.
음. 네. 음.
그 안 좋은 일에 대해서는 예령 씨가 말씀해 주실래요?
아, 뭐 안 좋은 어쨌든 광해군은 일단 왕에 올라가기 전에 되게 많은 그런 스트레스를 받았었어요.
네.
그래서 그 이제 선조 그 광해군 전에 선조가
네. 네. 네.
있었는데 이제 특히 광해군이 세자 책봉식을 가질 때도 임진왜란 시기였고 이제 주위 환경이 정말 혼란스러웠죠.
그쵸. 그쵸.
예, 그리고 이제 어떻게 그리고 선조가 좀 이런 아들을 그 아들이 어렸을 때부터 막 임진왜란 같은데 잘 대처하고 그러니까 오히려 막 좋아하고 막 칭찬해주지는 못할 망정 되게 막 되게 아들을 두려워하고 막 쟤가 나를 어떻게 하는 게 아닐까 빨리 나를 빨리 왕되고 싶어서 날 죽이려는 게 아닐까 이런 견제하는 행동도 또 보였다고 해요.
네. 그쵸. 아, 그쵸.
음.
그래가지고 좀 막 가족 같은 문제에서 광해군이 되게 많은 스트레스를 받았다고 합니다.
네.
네.
저 사실 권력을 가진 사람들은 항상 그럴 수밖에 없어요.
음. 네, 맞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우여곡절 끝에 광해군이 왕에 즉위한 후에 제일 먼저 한 게 바로 이제 최측근에 있었던 선조가 아니라 자기 어머니, 어머니인데 9살이 어려요, 자기보다.
네. 네.
그러니까 진짜 어머니가 아닌 거죠.
우와, 첫 막 이런, 음,
예. 뭐 어머니도 죽이고 이제 형도 죽이고 펄펄 끓는 방에 넣어서 죽였다고 해요.
진짜요?
네, 그래가지고 그런 자기를 위협하는 그런 존재들을 다 제거를 했다고 합니다.
우와.
그래서 이거를 이제 제일 이거를 이게 또 광해군이 폐위된 그런 중요한 요인이 됐죠.
음, 네. 그쵸.
음,
진짜 솔직히 이렇게 딱 얘기만 들으면 사실 너무나도 극악무도하고 잔인한 사람이죠.
네,
근데 어떻게 보면 사회의 스트레스를 못 이겨서 그런 걸 수도 있고, 정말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네, 음,
이제 <clears throat> 광해 다음 왕이 이렇게 어떻게 말하면 약간의 쿠데타 이런 걸로 왕이 되는 거잖아요.
네, 음, 네, 네,
그러면 당연히 그 왕의 위주로 쓸 수밖에 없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사실 이것보다 덜 했을 수도 있지 않았을까 싶어요.
음. 네. 그리고 요즘 약간 이렇게 과장해서 왜냐면 폐위 됐으니까 좀 더 왜곡하고 그랬을 가능성도 있죠.
정말. 그쵸.
네.
그쵸. 다음 왕이 이래서 왕이 될 수밖에 없었다라고 말하는 듯이.
음. 네. 정말 어떻게 보면 정말 비운의 왕이기도 해요.
음,
좋은 일을 많이 했는데도 결국에 군을 붙이고 역사 속에 남겨졌으니까.
맞아요.
네. 음.
음, <laughs> 갑자기 우울해졌어요.
이쯤에서 이제 <laughs> 역사 속 광해군의 모습을 이렇게 한번 살펴봤고요.
네.
당연히 빠질 수 없는 명장면이죠. 네.
그렇죠.
명장면.
오늘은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어떻게 막.
네. 그냥 말로 명장면 <laughs> 묘사를 해드려야죠. 예진 씨는 명장면을 꼽자면은 뭘 뽑고 싶으세요?
우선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 이제 도부장이 이렇게 대신 죽는 그런 것도 되게 멋있었고요.
네. 음, 음. 네. 음.
아, 이거 되게 웃겼던 장면인데, 막 신하들이 대동법인가 뭔가 이렇게 반대하면서, 안 됩니다, 전하.
네. 어. 네, 네. 음, 음.
그걸 꼭 추진하시려거든 저희를 밟고 지나가소서라고 하는데, 정말로 밟고 지나갑니다.
음. 네. <laughs> 맞아요. 그 장면도.
네, 사실 정말 웃기고 했는데 어떻게 보면 의지의 표현이죠. 나는 너희가 그래도 꼭 추진하고 말겠다.
네.
아, 그게 대동법이 아니라 그거였어요.
음.
명과 청과의 그 외교 관계를 뒤집어 엎는 장면이었죠.
맞아요, 맞아요. 음. 저는 그 앞부분에서 하선이 왕이 되고 난 뒤에 똥이 매려워서 똥을 싸려 그러는데 이제 막 나인들이 안 나가는 거죠.
네. 네.
똥을 싸야 되는데 나는 여자들인데 그래서 왜 나 안 나가느냐?
그쵸.
빨리 나가라 이러는데 안 나가.
그래서 아 모르겠다 하고 부르륵 하고 <laughs> 싸버렸는데 약간 설사통이었던 것 같아요.
꿋꿋이. 네, 저희 저녁 시간인데.
소리가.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 <laughs> 하여튼 그런데 이제 거기 있던 나인들이 모두들 경화들이옵니다, 이러 경화들이옵니다 이러는데 네 정말 웃겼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진짜 웃겼어요.
화선이 막 어리둥절하고 막.
그리고, 네. 되게 그거 보면서, 아, 왕들 불쌍하다. 왜 저렇게 살지? 어떻게 저렇게 살지? 막 이런 생각 들었어요.
그때는 그래도 부끄러운 것보다는 오히려 자랑스러워했지 않았을까 싶어요. <laughs> 칭찬해주는데 뭐.
그럴까요?
<laughs> 잘 쌌다고.
음, <laughs>
네. 뭐 그 외에도 이제 뭐 이 나라가 누구를 위한 나라냐 뭐 이런 대사도 있고 진짜 왕이 되고 싶다 뭐 이런 대사도 있고.
맞아요. 정말 멋있는 데서도 참 많고요.
네.
그냥 화면을 봤을 때, 아, 예쁘다. 아, 멋지다. 그런 구성이 멋진 것도 참 많았던 것 같아요.
네. 뭐 이렇게 간단하게 했고요. 마지막으로 <laughs> 코멘터리와 평점을 매겨보도록 해요.
<laughs> 정말 마지막.
저부터 매겨도 돼요?
네?
저는 평점을 진짜 5점 만점에 5점 주고 싶어요. 진짜 저는 진짜로 여운이 크게 남았어요, 이 영화가.
음,
정말 보고 이제 영화관에서 봤는데 이제 차 타고 오면서 진짜 멍 때리면서 왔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막 나 혼자 생각도 하고 진짜 왕이란 뭘까 이러면서 막 좀 막 고뇌를 하고 막 <laughs> 그런 정말 좋은 그런 생각을 하게 해준 영화였던 것 같아요.
음, <laughs> 네. 저는 4.5점. 왜냐면요, 이런 역사 영화라는 게 사실 이건 <clears throat> 몰입도 꽤 괜찮았고 멋있고 했는데 그래도 너무 비현실적이다 싶은 그런 요소들이 좀 있었죠.
네. 네.
그래서 그것만 조금 더 보완이 됐으면
네. 그래도 뭐 그런 재미로 영화 보는 것도 아니겠어요? <laughs> 네. 저희 이렇게 마치게 됐고요. 오늘 조금 늦게 시작했는데 정말 죄송합니다.
그리고 조금 더 말이 많이 늘었던 것 같기도 해요.
네. 아무튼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 뭐 엔딩 노래 들으면서 끝내도록 해요. 다음 주 주제는 액션이고요. 정말 좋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액션 영화 좋아해요.
네. 그럼 예진 씨가 끝마무리 해주세요.
네. 네, 저희 오늘 하루도 라디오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이제 후배를 뽑았어요. 그쵸?
네, 신입생을 뽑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솔직히 저희도 조금 긴장을 했어요. <laughs> 그래서 저는 했어요.
전 안 했는데?
그래서 말도 많이 더듬고 일단 말이 좀 많았던 점, 지루하진 않았을까 <laughs> 싶고요.
네. 네. 양해. <laughs> 네.
네, 저희 액션 영화 좋아하니까 다음 주에는 조금 더 보완해서 조금 더 연습해서 만나도록 해요.
네, 이상으로 진행을 맡았던 김예령, 전예진, 그리고 음향의 유정수, 그리고 오늘 특별하게 카메라를 맡아주셨던 저희 후배님 오세령 양까지 함께 했습니다.
후배님.
네.
네, 다른 후배님들도 제 서 계신데요. 그래서 소개를 아직 하나하나 해드리기는.
네. 하루빨리 <laughs> 모니터에서 만날 수 있는 날이 오도록 <laughs> 빌며 저희는 마치도록 할게요.
네, 좋은 한 주 보내시고요. 다음 주에 뵐게요.
네, 노래는 투아트의 딜리셔스입니다. 감사합니다.
That it's Oh yeah.
<laughs> 네, 좋은 한 주 보내시고요. 다음 주에 뵐게요.
노래는 그 투아트.
너무 예뻐 미쳐 여신인 듯해. 흠잡을 게 없어 완벽해 내게. 존재 자체로도 설레이게 해. 나는 자신 있어 너를 아니까. Oh yeah, oh yeah, yeah.